안녕하세요. 골프 evangelist 마인드골프입니다. 마인드골프의 품격 있는 시사골프 이야기 제팔십일 번째 샷 시작합니다. 오늘은 골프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. 골프 약속. 생각만 해도 좀 설레이는 단어죠. 특히 주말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뭐 이주일에 한 번, 또 어떤 분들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라운드를 하는데요. 뭐 자영업을 하시거나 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주중에 많이 치지만 어, 주말에 많이 골프를 치는 또 주말 골퍼들, 주말에 또 훨씬 비싸잖아요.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그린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을 때는 이 어쩌다 한번 잡은 골프 약속을 이게 그 굉장히 많이 설레이고 그 기다려지긴 하죠. 이 골프 약속에 관련된 그런 좀 약간 재밌는 우스갯소리 중에 하나가 그 본인 사망, <laughs> 본인 사망 빼고는, 빼고는 다 지켜야 한다. 그래서 본인 사망 빼고 지켜야 한다라는 말은 뭐냐면 뭐 다 지키라는 거죠. <laughs> 본인이 사망하면 그때 못 오잖아요. 뭐 심지어는 뭐 부모님 사망 때도 뭐 이렇게 와야 된다는 그런 얘기처럼 확대할 수 있는데, 그만큼 실제 본인 사망 말고는 다 오라는 거는 뭐 골프 약속 무조건 지켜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골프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정도의 차이가 있기도 하고, 또 요즘같이 코로나 시기에는 뭐 어떤 분들은 좀 건강에 좀 예민하기도 해서, 아니면 자신이 좀 그, 좀 증상이 약간 좀 있으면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골프 약속을 이제 좀 캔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골프장이 요즘 아주 호황이잖아요. 예전에는 아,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사 인 필수, 이게 뭐 거의 전 티타임에 있진 않았어요. 대부분은 사 인 필수이지만 실제 삼 인 이상이면 충분히 이제 골프를 치는데 문제가 없었는데, 어느 순간 사 인 필수가 거의 전체 골프장에 거의 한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워낙 이제 호황이고 골프장 티타임들이 모자라다 보니까 골프장 입장에서는 어차피 한 티타임 돌릴 거 세 명 만약 이십오만 원이라 그러면 칠십오만 원 받는 것보단 백만 원 받는 게 더 낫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삼 인 이상일 경우보다는 사 인 필수라는 말을 더 쓰고, 마인드골프도 지난 뭐 금요일 날 갑자기 이제 골프장 예약을 해야 되는데 같이 가는 분들까지 해서 이제 총 삼 인이었어요. 그 삼 인이었는데 사 인, 거의 대부분 다 사 인 필수라서 어떻게 예약할까 하다가 찾아보니까 아직도 일부 골프장들은 삼 인 이상인 데들이 특정 티타임이나 아니면 골프장마다 있어가지고 그 골프장에 갔었습니다. 만약에 사 인 필수인데 삼 인이 올 경우에는 어떤 골프장 같은 경우는 뭐 인당 일만 원, 추가 요금을 받기도 해요. 그러면, 어, 세 명이 만 원씩 내면 이제 삼만 원이겠죠. 어쨌든 뭐 이걸 뭐 내고라도 치면 괜찮겠지만, 골프장이 뭐 해외 같은 경우는 워낙 골프장이 많고 골프 인구 대비 많아서 뭐 싱글 혼자 쳐도 되고 투썸, 쓰리썸, 포썸 이렇게 치기도 할 수 있죠. 여튼간에 뭐 골프장 입장에서는 이제 사 인 필수가 있는데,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 시기에는 어 본인이 이제 코로나 걸려서 못 갈 것 같다, 아니면 증상이 있어 못 갈 것 같다 그러면 골프장에서 이제 취소도 해주긴 하는데, 어떤 골프장 같은 경우는 조금 빡세게 어떤 진단서나 아니면 관련 자료를 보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요즘 뭐 그 정도 코로나 얘기하면은 그 정도까지 하진 않겠죠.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는 그 골프 약속에서 과연 이 골프 약속을 어느 정도까지 지켜야 할 것인가, 뭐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날씨와 관련한 것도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집에서 딱 문을 열어보고, 또는 이제 밖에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, 어, 관련한 뭐 날씨 앱들 많잖아요. 그 앱을 보고서 이제 그 지역을 딱 봤는데 비 오고 있다 그러면, 아니면 골프장에 전화했는데 골프장에서 약간 비가 오는데 뭐 치실 수 있다고 해도 이제 가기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, 마인드골프 같은 경우는 아무리 취소하더라도 일단은 골프장까지 가서 상황을 보고 취소한다. 아니면은 뭐 골프를 못 치더라도 그날 일부러 골프를 치려고 이제 시간을 빼놨으니까 겸사겸사 아침이나 뭐 점심 클럽하우스에서 식사하고 커피 한잔 하고 오는 거를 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데요. 골프장 가서 골프장 자체가 그 코스를 close, 그러니까 완전히 그날 중단하지, 중단하겠다고 선, 그 선언을 하지 않는 이상 골프장 가면 <laughs> 치게 되죠. 뭐 또 그렇게 치다 보면 또 날씨도 개서 소위 얘기하는 황제 골프를 치기도 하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 골프 약속에 대해서 이렇게 날씨나 이런 주변 상황에 따라서 취소를 하자고 하거나, 아니면 또 취소를 해야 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막 고민스러울 때 대단히 많은 좀 사람들의 성격이나 그 그룹의 특성, 또 그 같이 치는 사람들의 어떤 종류에 따라서 그런 것들 많이 결정하기도 합니다. 마인드골프는 가급적이면 약속을 했으면 그날은 그냥 시간도 비었으니까 가급적 치자라는 주의고요. 아니면 골프장까지 가서 이렇게 결정하자라는 주의인데, 뭐 사람마다 이거 정답이 없어요. 어떤 분들은 난 죽었다 깨어도 못 가겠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어떤 경우는 골프장은 충분히 운영할 수 있다고 하는데 끝까지 전화 걸어서 떼를 부리시는 분들도 있죠. 기본적으로는 골프장에서 운영을 한다라고 하고 본인이 못 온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노쇼예요. 뭐 골프장마다 좀 약간 빡센 그, 그 규정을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일부 골프장들 그런 거 있어요. 뭐냐면, 아, 실제 비가 오는데도 그냥 오라고 이렇게 지시를 해요, 위에서. 그래서 일단 전화 받으면 일단 오라고, 취소는 그 골프장 와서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골프장도 있습니다. 모든 골프장은 아닌데. 그래서 만약에 골프장을 운영을 하는데 못 온다면 노쇼 처리하고 위약금이나 어떤 위약 규정에 따라서 더 이상 예약을 못하게 한다라든지 그런 규제를 가하는 골프장도 있는데요. 다 case by case예요. 어떤 골프장은 좀 관대하게 하고 어떤 골프장은 굉장히 빡빡하게 하고 그러죠.
그래서 이런 노쇼는 또 뭐 골프장도 그런 경우도 있지만 뭐 골퍼들 같은 경우도 실제는 가야 되는데 본인이 좀 약간 날씨도 안 좋고 또 약간 좀 뭐 다른 상황이 있어서 안 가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이게 다 일종의 어, 골프장, 골퍼로서 또는 골프장으로서 이 골프 업계에 있으면서 지켜야 될 또 골프장, 골퍼들의 예의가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 오늘 이 골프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그 골프 약속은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하면 되게 많은 시간을 소비도 하고 뭐 일 년에 뭐 백 번 이상씩 이백 번 이렇게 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소중하게 시간을 내서 또 굉장히 또 좋아서 치는 골프이기 때문에 약속을 또 깨는 거는 자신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대다수의, 그러니까 네 명의 의견들을 잘 모아야 되는데, 이때 또 한편으로는 너무 좀 미적미적하다가 또 억지로 끌려가는 그런 것보다도 만약에 골프장에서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을 준다면 그럴 때는 나는 이래서 뭐 치고 싶어, 아니면 나는 뭐 그 치기 싫어, 이런, 이런 표-, 의사 표현을 좀 명확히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나는 뭐 이래도 되고 <laughs> 저래도 되고, 왜냐면 이 뭔가 좀 책임을 지고 싶지 않아서 그렇긴 한데, 만약에 뭐 두 명, 네 명 중에 뭐 두 명이 못 친다 그러면은 뭐 취소하면 되고, 골프장에 허락을 받아, 그 취소를 받아준다는 가정하에, 만약에 네 명 중에 뭐 한 명이 못 치겠다고 하고 세 명이라면 그때는 뭐 골프장에서 사 인 필수를 주장하지 않겠죠. 왜냐하면 어차피 골프장 열었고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을 고객한테 줬기 때문에 세 명이라도 받는 것이 매출에 도움이 될 테니까. 그래서 세 명까지만 되면 세 명이 가고 두 명 이하면은 취소하고 이렇게 의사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럴 때는 자신의 솔직한 그런 표현을 해주는 것이 전체적으로 의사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가급적이면 골프 약속은 좀 지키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자리에서 만약에 어떤 분이 자주 자신은 이제 빠지고 싶다, 항상 최상의 상태에서만 <laughs> 치고 싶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그분은 이제 그 모임에서 잘 안, 안 불러요. 왜냐하면 쟤는 좀 까다롭고 뭐 어떻게 해서든지 뭐 안 치려고 하는 생각이 많다 그러면 골프를 같이 만드는 팀에서 별로 좋은 썸의 구성원으로 생각하지 않아서 아마도 그런 분들은 점점 이렇게 불러주시는 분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골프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. 골프 약속은 실제 그 플레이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결정도 중요하고, 그날 당일날 티오프 타임의 시간을 잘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간혹 한두 홀 정도 이렇게 늦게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사이에 다른 동반자분들은 그 없이 치는 동안 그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신경 쓰이는 그런 것도 골프 플레이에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골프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고요. 어, 골프 약속 많이 그 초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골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골프 이벤젤리스트 마인드 골프였습니다. 항상 배려하는 골프 하세요. Don't worry, just play mind golf. Bye!